어느덧 9월에 접어들었습니다. 무더위에 맞서 싸우고자 시작했던 몸보신의 대명사 곱창 먹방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는 거 느끼셨습니까? 원래부터 곱창을 좋아해서 한번 먹기 시작하니 어느덧 곱창집 순례가 되었네요. 그래서 곱창 덕후님들께 묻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곱창 어디까지 먹어봤니? 이곳은 서울 은평구 연서로 27길 16-12 청어람입니다. 망원동의 곱창 맛집으로 소문이 자자해서 웨이팅이 있는데요. 거리 유지를 위해 모두들 띄엄띄엄 떨어져서 기다리는 센스를 발휘해 주셨습니다. 내부는 손님들이 많아도 불편스럽지 않도록 빠른 회전을 위해 직원들이 많았으며 쾌적했습니다. 오래 기다리다가 들어와서 정신까지 없으면 기분이 정말 안 좋아지는데 그런 걱정은 넣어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메뉴판인데요. 이곳은 곱창전골로 유명하다고 해서 왔는데 주변에 곱창구이도 많이 드시더라고요. 냄새에 살짝 고민했지만 우선 곱창전골을 시켰습니다. 밑반찬입니다. 브로콜리 두부 무침, 깍두기, 어묵 무침, 피클, 부추 무침이 나왔는데요. 백반집 스타일의 집반찬 느낌. 사실 곱창이 주인공이라 밑반찬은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퀄리티가 좋아서 놀랐습니다. 후! 그리고 겨자 섞인 1인 1간장 소스는 필수인 거 아시죠? 알지 알지? 곱창전골이 등장했습니다. 소자가 이 정도면 대자는 산처럼 쌓아주시려나 싶더라고요. 곱창더미 아래 채소들도 가득 있는데 알배추까지 들어있어서 국물이 정말 시원할 것 같은 전망입니다. 채소 숨이 죽으면서 전골의 탑이 무너졌는데요. 넘치지는 않을까 조마조마하더라고요. 느타리버섯과 호박, 우삼겹을 건져 먹을 때면 샤브샤브 먹는 기분이 듭니다. 재료 하나하나가 다 실해서 존재감이 느껴지더라고요. 또 양념보다는 채소에 더 집중해야 했기에 고춧가루의 텁텁한 맛 없이 깔끔하고 칼칼한 국물 맛이 났습니다. 입안에서 곱창 파티할 때 부추는 백댄서 역할인 거 아시죠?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계속해서 입안에 부추향이 맴돌아야 느끼함 없이 끝까지 다 먹을 수 있습니다. 드디어 곱창을 건져 먹어봤는데요. 묵직하게 잡히네요. 간장 소스에 콕 찍어서 입안에 넣으면 촉촉한 곱이 입안에 쏟아집니다. 연달아서 채소를 먹어주면 고소하고 달큰한 채소로 입안이 말끔하게 클렌징 됩니다. 그러면 다시 또 전골 속에서 뒤적뒤적 맛있는 건더기 건져 먹는 거죠. 이것이 진정한 끝없는 전골 먹순환 꿀팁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곱창전골에는 라면사리 우동사리가 정답인데요. 국물에 우동면발을 탱글탱글 굴려서 호로록 먹으면 식감이 예술이거든요. 참고로 이 집 곱창전골은 채소가 많이 들어있어서 사리를 넣어도 밀가루 냄새나 텁텁함이 많이 올라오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면도 많이 먹었다는 얘기예요. 전골에 볶음밥은 국룰이라 빠르게 한 개만 볶았는데도 기가 막힌 맛에 배도 터질 것 같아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곱창구이를 시켰습니다. 곱창전골 안에 곱창이 이렇게 좋은 상태면 도대체 곱창구이의 맛은 어떨까, 그것이 알고 싶었단 말입니다. 곱창구이는 자르지 않은 상태에서 나오는데요. 고비고비 긴 곱창의 도착지는 도대체 어디일까요? 바로 제 곱창입니다. 제 개그 욕심처럼 곱창도 무참히 잘려나가네요. 닥치고 곱창이나 먹기로 했습니다. 소스는 고추장이랑 된장이 섞인 느낌의 소스와 기름장 두 가지입니다. 역시 기대했던 것만큼이나 곱이 가득 차있는 곱창입니다. 첫 곱창은 기름장에 찍어 먹어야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는데요. 역시는 역시네요. 맛있습니다. 곱창집에서 부추는 소화제나 다름없습니다. 젓가락질로 집을 수 있는 최대의 부추양과 곱창을 같이 먹으면 배가 불러도 산뜻한 부추의 향에 힘입어 계속 들어갑니다. 전체적으로 채소의 신선도가 좋으니 채소까지 다 먹게 되더라고요. 내 곱창 안에 채소도 있다. 죄송합니다. 이 집에 대해 총평을 하자면 곱디고운 곱창의 맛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소곱창은 곱이 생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맛의 핵심인데요. 이 집은 곱창구이의 곱은 물론이고 곱창전골 안에 들어간 곱창의 곱까지 가득 차 있습니다. 이렇게 곱의 양을 유지하려면 곱창의 질은 물론 신선도까지 꼼꼼히 따져야 하는데 그 철저함이 곱창전골의 국물에서도 느껴집니다. 혀를 자극하는 양념의 맛보다 곱창의 신선한 곱과 채소가 어우러진 깊은 맛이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요. 곱창은 좋아하는데 제대로 된 맛집은 못 찾으신 곱창집 유목민이 있으시다면 이 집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가감없는 리뷰는 계속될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 사먹는 박대리 채널이었습니다.